자, 이제 혈당량 조절로 넘어갈 건데 잘 봐봐. 건강한 사람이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했을 때 혈액 내 포도당 농도 변화와 호르몬 A의 농도 변화를 잘 봐. 음, 그리고 이 호르몬 A는 이자에서 분비되는 거라고 이제 조건은 줬지? 식사를 했어. 근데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했기 때문에 혈당량이 쭉 높아졌어. 그치? 자, 이게 처음 식사 후 육십 분, 한 시간 동안 혈당량이 계속 높아지고 있었다. 그런데 옆에 이 호르몬은 식사 후 육십 분 동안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지. 경향이 반대야. 혈당량이 높을 때 적게 분비돼. 그럼 혈당을 높이는 호르몬인 글루카곤이겠지. 이미 높으니까 그만 만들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A는 이자의 베타세포가 아니라 알파세포, 글루카곤은 알파세포였어. A에 의해 혈액 내 포도당 농도는 감소하는 게 아니라 얘는 높이는 호르몬이라서 이때 적게 나온 거야. 구간 T에서 여기 얘기하는 거지? 포도당이 글리코젠으로 합성된다. 그건 가능하겠지. 왜? 지금 이제 혈당량이 높았다가 쭉 올라가다 떨어지잖아요. 그치? 그럼 무슨 소리야? 혈당량이 증가하고 있으니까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이 분비됐을 거고, 그러면 간에서 포도당이 글리코젠, 포도당이 글리코젠으로 바뀌면 포도당이 사라지는 거잖아. 음, 그런 반응을 하고 있었겠지. 그치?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가라앉을 수 있었던 거야. 그래서 디귿만 맞아요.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치? 다음 거 보자.